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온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뜻이 세밀하게 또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성막과 또 성소, 그 기구들을 만드는 기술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을 또 장인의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섬세하고 거룩한 작업을 해낼 수 있는 실력이 있었고, 그 실력으로 다른 누군가를 또 많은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리더십과 자격 또한 갖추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또 객관적으로 보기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합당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술자이자 팀장격이었던 브살렐, 오홀리압뿐만 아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수식어를 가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에게도 동등하게 주목하십니다. 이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이 집단, 또 불특정 다수의 주된 역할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지시를 따라 일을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정말 그 누구도 하기 싫어하던, 또 정말 볼품없고 하찮던 자빌 같은 것들도 감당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출신과 가문, 심지어 이름조차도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참여했던 그들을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칭하시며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동등하게 여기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와 또 모두를 동등히 여기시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1절 하반절입니다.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첫째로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기 때문이고, 둘째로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이 세상의 관점은 능력 우월주의입니다. 능력과 책임이 더 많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이름도 없는 출신도 불분명한 그런 일꾼들보다 더 높은 지위와 대우와 봉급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또한 물질 만능주의로 그 많은 능력으로 얻은 많은 물질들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며 많은 물질을 가져야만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이미 너희가 가진 능력, 물질, 지혜와 총명은 이미 나에게로부터 온 것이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 행하는 것이 우선이고 그것이 옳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하는 요리를 잘 하려면, 완벽한 맛을 내려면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야 합니다. 내가 보기에 더 좋은 재료, 더 비싼 재료, 내가 넣고 싶은 재료를 넣는다고 음식이 맛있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레시피의 순서와 정확한 양을 맞추어야 하고 1분 1초 시간을 정확히 지켜야만, 그대로 레시피 그대로 지켜야만 완벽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처음 가는 길을 올바로 가려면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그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실수로 다른 길에 들었을지라도 새로운 길을 안내해주는 그 길 그대로 따라간다면 도착점에 안전하게 무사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부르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상황, 우리의 여건과 우리의 조건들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꼭 이 일을 너가 감당해야 한다고 부르실 때에는 이미 이 부르심을 감당할, 이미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능력을 주신 상태입니다. 만물의 창조자이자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계획을 세우셨다면 그 계획을 섭리 가운데에 또 우리의 참여를 통해 이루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 능력보다는 순종을, 물질보다는 감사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2절부터 7절까지는 이렇게 여호와의 명령대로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지혜와 총명대로 일을 시작한 결과가 나옵니다. 요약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한 재료들을 예물로 받았고, 백성들은 자원하는 그 예물을 아침마다 얼마나 많이 가져왔는지 그 양이 하던 일을 중지하고 백성들을 되돌려 보낼 정도로 모든 일을 감당하기에 넉넉한 남음이 있었습니다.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넉넉한 남음입니다. 앞으로의 모든 계획과 진행은 일사천리일 것이 눈에 환합니다. 아침마다 예물을 들고 줄을 지어 나아온 그 백성들을 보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이 넉넉한 남음의 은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얻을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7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다 라는 말이 제게는 이렇게 바꾸어 되뇌이게 되었습니다. 우리 제주중앙교회에 있는 기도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침마다 백성들이 자원하며 기도를 가져오는 모습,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그 일을 꿈꾸며 기도함으로 모든 일을 넉넉히 감당하는 모습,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그러므로 복을 누리는 성도의 모습이 소망으로 상상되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기도 하지만 기도를 통해 먼저 우리의 마음이 변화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우리가 마음을 쏟아 기도하게 되고, 그 기도는 하나의 씨앗이 되어 심겨지고 또 다른 기도의 열매를 맺어 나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기도가 넉넉히 남아있는 교회가 되는 그러한 교회를 꿈꾸며 기도하며 만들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1층 로비에 엘리베이터 옆에는 그 TV 모니터가 한 대 놓여 있습니다. 이 모니터에 교회의 소식들이 나오면서 배경음악에는 소리엘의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라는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그 찬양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세상은 이제 더 이상 교회에 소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같은 교회도 서로를 손가락질하며 비난하기도 하고 비평하며 서로를 욕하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교회를 이미 계획하시고 꿈꾸시고 또 이 교회를 통하여 감당할 하나님의 일들을 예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함께할, 또 그 일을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감당할 사람들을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를 감당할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교회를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런 교회를 이루는 첫 걸음을 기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능력과 물질로만 감당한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순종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